네, 예, 반갑습니다. 출연자고요. 정성만입니다.
어, 우선 이렇게 귀한 영화 저희 영화제에서 또 상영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방금 영화가 끝났다 보니까 아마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특별히 감독님이 오셨으니까 또 적극적으로 궁금한 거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특별히 박강아름 감독님께서 오늘, 어, 이 모두를 위한 기독교 영화제에 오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, 갑자기 눈이 빛나시네요. <laughs> 선착순이라는 얘기에. 그래서 박강아름 결혼하다 영화 포스터, 그리고 엽서, 그리고 저희 모두를 위한 기독교 영화제에서 준비한 정말 예쁜, 어, 영화 빌런 굿즈까지 해가지고 풍성하게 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제가 먼저 뭐 한두 개 정도 질문을 할 동안 열심히 질문거리를 <laughs> 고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제, 어, 보시고 나서 많은 생각이 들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끝나자마자 들었던 생각은, 아, 카메라 앞에 나를 드러낸다라고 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은데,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미 감독님은 이전 영화 어, 박강아름의 가장무도회에서도 이제 본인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오랫동안 또 찍으신 경험이 있잖아요. 그래서 과연 카메라 앞에서 지금은 좀 어떠세요? 자유로우신가요? <laughs> 이제는 거의 익숙해지신 건가? 굉장히 궁금합니다. 그 점도.
음, 저는 카메라, 제가, 자, 제가 저를 찍는 카메라 앞에서는 그냥 좀 편한 편인 것 같고요. 뭐, 이 자유롭다 이렇게까지 스스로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그냥, 어, 예를 들면 여러분께서 일기를 쓸 때 이 일기의 노트가 나한테 편한가 이런 질문 잘 안 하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예, 그렇습니다.
아마 예상컨대 앞으로도 감독님은 본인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또 이어지는 질문은 또 정성만 배우님께 <laughs> 질문을 드리는데, 원래 시작하실 때 어쨌든 아내분께서 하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신 거잖아요. 음, 하다 보니까 또 익숙해지신 건지. 그래서 저는 보다 보니까 이게 분명히 박강아름 결혼하다인데 이게 박강아름의 영화인가 정성만의 <laughs> 영화인가. 어, 그래서 뭐 어쨌든 참여하시면서 또 카메라에 찍히는 게 좀 자유로우셨는지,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이런 계속해서 본인을 찍으시는 감독님의 영화에 또 꾸준하게 참여를 해주실 것인지 궁금합니다.
아, 네, 그 당연히 자유롭지 않- 않고요. 그건 정말 되게 되게 그, 어, 되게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렇게 큰, 큰 화면 혹은 되게 선명한 화면에, 어, 준비되지 않은 모습으로 그 날것으로 드러나는 일이 되게, 어, 생각보, 생각하는 것보다 이상으로 되게 힘든 일인데 그 불-, 불구하고 또 아름 씨는 전작부터 계속 그런 작업들을 해, 해왔으니까요. 그것들을 보아왔고, 어, 영화의 어떤 주제나 방향이 조금 바뀌어서 이런 우리 가, 가족, 아, 아름 씨와 저와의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 등등이 실리게 된다고 했을 때 당연히 아 그러면은 우리의 그 사생활이나 제 지, 그 집안 꼴이 <laughs> 드러나겠구나 하는 걸 각오는 해, 각오는 했는데 대신 그 촬영을 하기 전에 어떤 것들은 찍고 어떤 것들은 찍지 않아 줬으면 좋겠다는 정도를, 어, 좀 시, 오랜 시간을 들여서 합의를 했어요. 그래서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.
어, 혹시 이제 극 중에 나오는 찍지 마라고 하는 그 장면 있잖아요. 그거는 합의가 되지 않은 장면이신 건지.
네, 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
찍으신 것이고. 네.
네, 예, 예, 하, 합의 전이고 뭐 그 안 찍고 있다고 예, 이야기하는데 그 빨간불이 보이는 상황이라든가 <laughs> 네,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천천히 예, 풀어나갔.
음, 네.
고마워. 그 영화 촬영이 끝나고 편집했을 때는 어, 저는 이런 영화를 만들고 있는데 촬영 후에는 성역할이 더 도드라졌어요.
맞습니다.
저는 이 영화를 만들어야 됐기 때문에 완성을 해야 되기 데드라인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, 정말 이제 집중해서 혼자 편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했고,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뭐지 정말 그 업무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촬영 때는 그래도 어떻게 일상을 끌고 나갈 수 있었지만 그게 안 돼서 더 성, 성만 씨가 가사와 육아를 더, 더 비중을 높게 했고, 그리고 아예 그냥 가줬어요. 하, 하, 보리를 데리고 한국에 가줬고, 또 저 한국에 와서 또 후반 작업하는 동안 저는 또 더 완전 이제 스파르타식으로 <laughs> 또 편집을 했기 때문에 그때도 이제 저는 아예 집에 잘 못 들어가고 찜질방에서 자고 막 이렇게 그렇게 막 해서 더 성역할이 도드라졌고, 이제 개봉하고 나서, 아, 그러고 나서 코로, 그러고 나서 이제 개봉 전까지 일 년 동안 코로나가 또 왔어요.
그래서 집에만 있게 되니까 더 심해졌고 이 단계죠. 그다음에 이제 한국에 왔어요. 이제 개봉을 하는데 이제 저는 아예 작업실을 얻어서 혼자 삼 개월 동안 지냈고요. 성만 씨가 보리 모든 어린이집에 모든 관련된 모든 행정들을 다 맡아서 했고, 최근에 이제 개봉이 좀 끝나면서 최근에 이제 같이 살면서 이제 어린이집 등하원을 반반 분담하면서 이제 좀 속역할을, 그러니까 역할, 가사 분담 이런 역할을 좀 분담하고 있고, 그 전까지는 더 독박 육아가 더 가-, 독박이 더 시달렸고, 저는 이제 더 가장 역할을, 경제를 책임지는 그, 그게 되게 더 도드라졌었죠.